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항상 응원과 격려, 질책해 주셔서 제가 더욱더 힘을 내고 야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존재 자체가 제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말해도 말해도 부족함이 없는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떠나지만 앞으로도 저희 두바, 두산베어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낌없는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빌겠고요. 앞으로 펼쳐질 유희관 제의 인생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유희관 선수 이제 어, 그동안 추억이 가득 담긴 잠실 마운드입니다. 유희관 선수가 가장 많은 인터뷰를 했던 장소기도 하고 가장 많은 공을 던졌던 곳이기도 한데, 유희관 선수가 잠실 이 투수가 서 있는 저 마운드를 잊지 않도록 가슴에 계속 담을 수 있도록 유희관 선수가.